스트레스 받을수록 살찌는 이유 과학이 밝혔습니다. 운동해도 안 빠진다고요? 먹는 건 조절하는데 왜 계속 배만 나올까요? 그거 의지 부족이 아니라 몸 안에서 살찌라고 명령하고 있기 때문입니다. 이 영상 화면 두 번 톡톡 해보세요. 지금부터 그 진짜 이유 알려드릴게요. 하버드 의대에 따르면 스트레스를 받으면 코르티솔이라는 호르몬이 분비됩니다. 문제는 이 코르티솔이 지방을 쌓고 식욕을 자극하는 기능을 한다는 점입니다. 특히 복부지방에 더 민감해요. 예일대 연구에선 스트레스 높은 사람일수록 복부비만 확률이 2배 이상 높다고 보고했습니다. 또 하나, 스트레스를 받으면 단 음식이 당기고 폭식 충동이 올라오죠. 그건 뇌가 도파민을 통해 위로받으려 하기 때문입니다. 이게 반복되면 스트레스 먹기로 연결되는 무의식적인 패턴이 생깁니다. 즉, 당신이 살이 찌는 건 먹는 게 아니라 몸 안의 스트레스 반응 때문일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식단만 바꾸는 걸로는 절대 안 됩니다. 진짜 살을 빼고 싶다면 코르티솔부터 낮추세요. 좋아요, 구독 눌러두면 건강한 내일이 기다립니다.